안녕.
안녕강님, 확실히 공속기 차이가 되게 많이 나긴 해요. 무려 26%나 차이 나니까 거의 전설템 value 하나 다른 거랑. 오, 엠마가 좀 더 과감하게 공석 캐고 내려오면서 아드리아나까지 살아났고, 재키가 후진이 딱 뒤 잡으면서
생존자가
여기까지 할 수 있으면 되게 좋겠죠? 최대한 시간 끌어주고 쌍검목스? 아, 살짝 끊긴 것 같긴 해요. 바니아 터치 좋고. 아, 아드리아나도 근데 좀 어렵긴 하겠다. 하지만 엠마 진입해주면서, 아, 저게 안 죽네. 하지만 리오 따닥따닥. 확실히 성강 세요. 클러치 좋습니다. 이게 궁 없는데도 확실히 스펙이 좋죠. 좀 어렵네요. 이거 엠마가 일선 엠마 해야겠는데? 그나마 원거리 견디기가 좋은 게 엠마밖에 없어. 바바라, 아, 출연 안 받았고. 그리고 쌍검무슨 들어갔고 데미지 엄청 엄청 세고 좋습니다. 치고 나이스. 아래도 그럭저럭 드리블 됐는데? 나이스. 좋았고. 바스 상대로 W만 유지하면서 타이밍 잘 벌면서 좋습니다. 잘 빠졌고.
생존자가 사망.
드리블 하면서 피 채우면서 풀 벌면서 기절 센스 좋았는데 마커스. 하지만 W Q Q 그냥 빠지는 것도 좋고요. 거의 태산 마커스인데 이거? <laughs> 아, 마커스야. 커스햄. 젠장, 마커스 1대1을 이겨버리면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. 와, 드리블까지 좀 자신있게 하는데? W 조금 세게 쓴 거 아쉽네요. 지금 좀 장기전 흐름을 봐야 돼가지고 다음 그걸 쫄았다 마커스. 그래도 이제 다음에 더블 두는데? 더블 두는데? 출혈 꺼졌는데? 이제 출혈 또 맞추려면 Q 맞춰야 되는데? W? 아, 강치감! 까비오, 아까웠습니다. 그래도 현나였으면은 훨씬 더 약했다는 점. 까비오, 잘 봤습니다.
바바라 실비아.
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
신용자밍 들고 있고. 오, 시야를 먼저 체크했고 그걸로 바탕으로 방금 은신해서 먼저 들어간 것 같죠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되게 좋은 플레이입니다. 이거 감카를 깔면서 다닐 수 없기 때문에 상대가 오는 걸 먼저 보고 이렇게 은신으로 먼저 가는 플레이가 이게 대비가 전혀 안 돼요.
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.
보통 안 됩니다. 좋습니다. 단재 이해도가 제법 상당하신 분이네요. 바바라 궁이 Q가 깔리기 전에는 매우 할만하죠. 좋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.
3일차에 이제 500 크레딧 데미지를 입혀버린.
누군가가 연쇄 처치.
그래서 코어도 이게 싸고 잘 나와 있어서 기사단의 신조. 솔직히 큰 결심, 이유가 있었네요. 아래팀 한 팀 있었구나. C를 당해버릴 수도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비게일 핑퐁하고 궁 있고 리오를 포커싱하면서 점프 먼저 찍은 거 주고. 와, 데미지 진짜 세다. 슛! 멧돼지로 예, 안정적으로 핑퐁까지. 가넷도 쓸만하죠? 가넷도 뭐 댐감 어쩔 건데.
생존자가 사망.
예, 아르다 W가 일단 앉아야죠. 좋습니다. 앉는 거 좋아요. 아비게일 제일 먼저 흔들어주나? 근데 아비게일도 좀 쉽지 않네. 아히드와 아비게일 흔듭니다. 공 쓰고 레그너스 위쪽으로 불러주고 재키 마무리 해버리고. 재키 진짜 순식간에 없어졌어요. 이거 슈를 한 대만 맞으면 바로 끝이죠. 궁 돌리면서
생존자가
잉
전장을 지배.
아르다 도망. 아리가 아니고 RW 썼어요. 안되지 안돼. 감카가 안 깔려있어. 그냥 정직하게 걸어왔어요. 오케이. <laughs> 여기서 단무스였구나. 정직하게 걸어와서 딱 두 대 때리고 재키 사라졌어요.
생존자가
오케이. 다무스 아니었고 그냥 걸어가서 평타 두 대 쳐도 된다.
전장을 누비고
차단이 나나? 아, 시각 나왔어요. 맛있게 맛있게 넣어버리고 간에 놔버리고 촬영해버리고 좋습니다. 아, 여기 바로 살리네요. 좀 쉽지 않은걸? 이거 이렇게 되면 양각인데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갖고 이쪽 커버 라인 커버하면서 이제 상대 그냥 빠지네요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오케이. 가넷이 마구마구 RE 좋습니다. RE 타면서 재키도 안 타, 이거 참으시네.
지정되었습니다.
한타 참는 것도 좋았다. 뒤에 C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확 들어가가지고 오, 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거 과감하게 파고드는 거 진짜 오암 불괴 레이드를 믿는 이 템트리를 믿는 이 자신감 있는 점프 좋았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거냐야 그냥 빠지나요?
도망칠 수 없네.
아, 가넷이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. 좀 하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가넷은? 근데 가넷 방템이 아니지 않나? 아, 가넷 방템이 아니죠. 좀 녹죠. 이거 스킬 빠졌, 이렇게 하나? 뛰었어요. 왔다 갔다 했고. 아야, 아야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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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궁 의식하면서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그냥 갈면서 하나 빼지네요. 침착하게.
전설적입니다.
이거를 확 들어가는 것도 아니면서, 오, 살렸어요. 아야궁 빠졌고, 그 불결 씹었고, 아야, 아야, 아야 잡았, 아, 너무 빠르고 못 잡았다. 나이스. 아야궁 끝까지 신경 쓰는 거 너무 좋았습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너무 빽빽하다. 그래도 EMP 잘 짜놨죠? 가서 나딘이 좀 돌출됐어요. 나딘 성모스 빠지는 거 너무 좋고, 에이든 궁 보는 것도 너무 좋고, 에이든이랑 1대 나와서 에이든 정리하면서, 에이든 정리하고, 처리하고, 나딘은 이제 앞라인 잘 조절하면서 됐네요. 나이스. 엘레나가 박았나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그러니까 성모스 뒤로 빠진 게 너무 좋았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거기서 CC 뭐 불괴로 미는 게 아니고 그냥 무빙으로 빠지는 게 너무 좋았다.
전장을 지배하고
에이든의 박치기, 가네 빠지면서 에이드 좀 양무서 쉽게 빠지면서 엘레나 진입 안 하고 나딘이 좀 포지션 실수를 좀 하긴 했네요. 하지만 포지션 실수를 했지만 거기서 성모스를 하는 것도 완전히 여기서 빠지면서 나딘이 기능을 정지했네. 야, 좋았습니다. 재키의 압박에 못 이겨서 성모스를 눌러버렸지만 이제 가넷의 이 입에 들어가 버린. 아, 포지션 잘 잡으신다. 저는 좀 세네요. 여기는 템 너무 없는 상황. 시바도 안 나왔, 결석도 안 나왔어 심지어. 근데 숨어있는 위치가 너무 좋다. 너무 좋다. 완벽히 뒤 잡았어요. 요한이랑 나딘 이런 좋다는데 요한을 믿고 그냥 좀 요한 박았지만 여기서 1대2 하면서 버텨주겠죠? 하트니까 하트를 먼저 물어서 궁을 뺏게 만들어주면은, 오, 뺏었다 나왔다. 하트 궁 눌러. 까비. 그래도 시간 잘 끌어가지고 그 앞라인 정리했죠. 나딘은 컨디션 멀쩡한데 하트는 거의 갈아놨으니까. 뭐야.
선을 이룰 것입니다.
이게, 아, 하트 진짜 개사기네.
영광이 가득한
이거 드론 밟고 영원히 안 내주면 되죠? 꼭 넣어주고 드론 밟고 영원히 안 내주면 돼요.
복자이신
이 드론은 먼저 밟은 쪽이 유지이기 때문에 지금 가넷 드론이 안 차고 있을 거예요. 그쵸? 안 되죠. 밟아도 안 돼요.
선을 이룰
먼저 밟은 쪽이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드론으로 이기는 영리한? 안 돼, 밟아야 돼, 밟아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나이스. 좋았습니다. 양유가 더 poking 당하기 전에 박아야 되는데 양유의 결단? 양유의 결단? 결석 빠졌어요? 근데 결석 빠진 상황이 들어온다고? 걸렸지만, 제키의 발사? 아, 밀쳐놨어요. 요한궁은 넉백이 있다는 거. 아, 발사해버렸어요. 못 참았죠. <laughs> 까비. 이럴 때는 또 조합이 좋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못 만들었을 것 같은데? 못 만들었네. 매그너스 달렸어요. 오, 시야 잡는 거 좋고. 바로 아드리나 따면서 아드리나 일단 출혈 묻었으면 못 도망가죠. 나이스. 와우, 너무, 너무 센데? 나이스. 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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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. 근데 바로 슛. 카메라 치면서 풀 스택이고. 아, 상대 현재 좋아요. 원골 경제가 좀 센데? 오, 정면 돌파. 페이즈 막혔으니까 그냥 앞라인 패러 가죠. 앞라인도 패는데 굉장히 강합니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권하의 poking이 좀 신경 쓰긴 쓰이네. 아플포. 아이작도, 아이작 빨렸어요. 아야쿤! 아야쿤! 포지션 실수해버렸어. <laughs> 와우, 쉣. 진짜 너무 세다.
사망.
아, 안 보이죠. 이게 단재가 진짜 CC는 없는데 딜 넣는 속도는 진짜 빨라가지고 이런 즉발 이동기가 아닌 이상 참 따돌리기가 쉽지 않아요. 딜 넣는 속도가 진짜 너무 빨라가지고. 아, 좋았습니다. 아야 그냥 대방 컷 해버리고 조금 늦게 합류해서 여기서 진입. 그리고 오! 오! 거의 안 받은 것처럼 달려갔어요. 나이스. 거의 이 정도면은 진짜 무시해도 되지. 내부 진입하고 변이 들어갔는지 변이 <laughs> 나이스. 변이가 들어갔는 완전 박치기 조합일 때 좀 아군이 좀 시간 끌기는 걸 좋아하기보다 빨리 끝난 걸 좋아해서 그 도발 좀 기네. 그래도 거의 뭐 양검무스 믿고 들어가는 것처럼 되게 터프하게 들어간다. 이 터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근거, 이게 진짜 좋은 거죠. 그래도 이게 도발이 1.3초인가 그런데 11 도발이 이 조합과 플레이와 루트가 이 일관성이 있다. 이 플레이 방향이 일치한다. 이게 좀 좋은 것 같네요.
이안 자쿨, 이안 루노 유키. 양유네요. 이안을, 오, 안쪽 들어가는 거 좋고. 나이스. 양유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좋았습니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뭐야, 살리고 다시 오네. 콩풀, 계속 키면서, 앞라인 박으면서, 이안도, 이안 해주면서, 이안 맞딜, 깡맞딜, 좋습니다. 아하하, 안되지, 안되지.
짜릿하네?
이게 진 상황. 마커스, 앙카, 비앙카. 아, 하트. 이거 좀 빠지고. 이거 빠지면 너무 좋은데? 빠지고 들어가면 계속 피고 들어가서 그냥 쭉쭉. 그냥 관 때려버리고 있어요. 나이스. 마커스 맞딜. 안되죠. <laughs> 피가 찬다고, 이 자식아. 아니면 바로 쓰기 위해서란 아, 운석이 나와서 급하게 좋습니다. 결국 빨리빨리 value 파는 것도 중요해서 이건 좀 위험해 보이는데 결국, 아, 근데 2장 더, 오케이. 쓸 그런 게 없었나 봅니다. 나이스. 아, 앉아, 앉아. 앉아, 앉아. 나 공속 빠르다고. 앉아, 앉아. <laughs> 비앙카 시간 없죠? <laughs> 나이스. 네, 매일 돌려보겠습니다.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 아, 시청자 여러분도 예, 좋은 주말 되시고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메바떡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